얼마 전 라디오를 들으면서 지하철 오 호선을 탔는데 승강구에서도 소리가 들렸습니다. 지하철에서도 라디오를 들을 수 있는 원리가 뭔지 궁금합니다. 그리고 전체 지하철에서 라디오를 들을 수 있는지도 궁금하군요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열차의 안전 운행을 위해 이동 중인 열차 내의 기관사와 종합사령실 간 통신망 확보는 가장 중요한데, 열차 내 무선 통신장치를 통해 터널에 포설된 안테나를 이용하여 발사된 전파는 일정 간격으로 설치된 기지국의 중계로 무선 통신망을 구성하여 긴급 상황을 신속히 전달한답니다. 이 열차 무선 전화 설비는 열차 운전 정리는 물론이고 승객들의 유실물을 찾아준다든지 미아를 찾는 일 등에도 이용되기도 하고, 또 복합통신 설비는 열차 내에서 승객이 언제라도 에프엠 라디오 방송을 들을 수 있고 지하철 내에 경찰 통신망을 구성하여 범죄 예방을 할 수 있게도 해준답니다. 참고가 되셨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